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반갑습니다. 새문안교회 청년부 여러분, 이제 정말 여름입니다. 옷차림이 가벼워지고 무더운 날씨들이 다가오고 있는데 시원한 주님의 말씀 함께 묵상하면서 이번 여름 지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의 큐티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 우리 청년들의 삶을 말씀으로 붙들어 주시고 말씀으로 위로받고 힘얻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어린아이들을 보면 자신에게 두려움이 찾아오거나 억울한 상황이 되면 꼭 울면서 자신이 가장 의지하는 사람들을 찾아가게 되더라고요. 뭐 부모님이 됐던, 뭐 할머니, 할아버지가 됐던 말이죠. 우리는 이제 다 자랐기 때문에 그렇지 않느냐 생각해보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아이보다는 조금 더 스스로 이겨내보려 하겠지만 결국 의지할 곳을 찾게 되거든요. 그때 가장 먼저 찾아가는 그곳, 또 그 가장 먼저 찾아가게 되는 사람이 바로 내 마음의 안식처와 같은 곳 또는 사람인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은 이 삶의 가장 그늘진 그 시기에 어디로 또 누구를 찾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인 시편 칠십삼 편은 아삽의 시라고 불리워지는 시입니다. 아삽은 레위지파의 찬양대장이었고 그 후손들이 대대로 이런 노래들을 불렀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배경을 모두 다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오늘 시편은 악인의 형통함과 또 의인의 고난을 목격한 이의 혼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의인을 고난 가운데 방치하시는 것을 넘어서서 악인이 형통하게 두시는가에 대한 의문이 그의 노래에 가득 차 있습니다. 시편의 노래들이 귀한 것은 우리 삶에서 겪는 고난과 고통의 의문들이 고스란히 이 시편의 이 시편 기자의 고백들 안에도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도 우리 삶에서 이런 의문들을 마주하게 될 때가 분명히 옵니다. 넘어질 뻔하였다라고도 표현하는 그 시기인데요. 어쨌든 우리의 삶이 우리가 보기에는 상대적으로 이 악한 이들에게 또 상대적으로 실패한 것 같아 보이는 그때, 낭망하고 좌절하고 질투나는 그 상황에서 온갖 감정이 우리의 삶을 집어삼키는 그때, 여러분, 우리는 어디로 또 누굴 찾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삶이 정말 뚜렷하게 어떤 답을 보여주면 좋겠지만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쉽게 어떤 것이라 정의되지 않는 일들이 정말 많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도 이 부족한 우리의 생각으로는 다 알 수 없고, 세상은 이것이 맞다 저것이 맞다 판단하지만 오히려 명쾌함보다는 상처만 남기게 되는 그 인생 속에 그것이 어디로부터 왔고 누가 잘못했고 그 안에 어떤 뜻이 있는 것보다 먼저 되어야 할 것이 무엇이냐. 그래서 누굴 찾아갔냐, 또 어디로 갔느냐, 이것입니다. 어린아이가 넘어져서 울게 되었을 때 또는 두려울 때 부모의 품에 안기듯이 오늘의 시편은 그 의문을 모두 품은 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것은 정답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순종이거든요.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것이거든요. 오늘의 시편의 노래를 만든 이와 같이 우리 삶이 이 실패라는 돌부리에 넘어지려고 할 때에도 그 순간에도 다가오셔서 도움의 손길 주기를 원하시는 주님을 가장 먼저 찾는 우리 청년들, 그런 삶 사는 청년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질문은 이렇습니다. 여러분은 마음이 어려울 때 가장 먼저 누굴 찾아가십니까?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시는 하나님, 우리가 삶의 어떤 의문들을 품고 사는지 주님께서는 이미 모두 아실 줄 믿습니다. 우리보다 우리의 인생을 더 잘 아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그 앞으로 나아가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이끄시고 의문이 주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으로 거듭나는 인생 살 수 있도록 주님 보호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주시는 평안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